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년 미용실 핫 이슈를 소개시켜드릴 아나운서 은세입니다. 네, 한 번의 시술로 모발의 강력한 힘과 매끄러움, 윤기, 부드러움을 드릴 수 있는 제품이 나왔다는 소식입니다. 아모스 시카입니다. 네, 전문가분과 고객님을 통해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카 알아볼까요? 슉. 안녕하세요. 샴푸의 요정 파트너 은세입니다. 제가 시카워터를 도포를 해드릴 거예요. 고객님 모발에 도포를 해드릴 건데 고객님, 어, 좀 편하게 릴렉스하게 계세요. 이렇게 액체 타입으로 분사형으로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쭉쭉쭉 도포를 하고 끝에 건조한 부분은 한 번 더 도포를 해서 흡수를 시켜주는 제품이고요. 여기다가 그 자리에서 꾹꾹꾹 흡수를 시키면 오, 진짜 너무너무 촉촉한 것 같아요. 이 시카워터의 별명은 이천이십 년 수분폭탄! 굉장히 모발이 촉촉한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너무 부드러운데? 오, 진짜 너무 부드러워. 오, 향 진짜 좋은데요? 굉장히, 어, 피치향도 나고 진짜 릴렉스해지는 느낌이에요. 고객님 주무시는 거 아니시죠? 네, 깊숙이 주무, 주무신 것 같은데요. 자, 네, 다음 단계 들어갈게요. 네, 안녕하세요. 원장 은세입니다. 파트너 샴푸의 요정 은세님이 이제 클리닉을 마무리하고 나왔는데요. 어, 시카 클리닉은 센델라 아시아티카라는 성분으로 이렇게 주된 성분인데, 호랑이가 밀림의 왕이 되기까지 이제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서 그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어, 이 성분은 여러분 이제 상처 치료할 때 저희가 바르는 마데카솔 아시죠? 그 마데카솔의 주요 성분으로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어, 이렇게 강력해진 모발. 자, 여러분, 강력해진 모발은요, 디자이너로서 어떤 헤어도 이쁘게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 자, 이 시카 클리닉 한번 받아보세요. 너무 좋아요. 안녕하세요. 고객 은세입니다. 어, 힘을 원할 때는 부드러움이 없고 부드러움을 원할 때는 힘이 없어서 클리닉이 조금 많이 꺼려졌었는데, 어, 클리닉을 받고 나니까 머리에 힘도 느껴지고 부드러움도 느껴지는 클리닉이에요. 어, 은세 원장님께서 저한테 왜 추천해 주셨는지 알 것 같아요. 시카 맞죠? 제가 이, 이거 클리닉을 받고 너무 좋다 보니까 이름이 한 번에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힘도 있고 부드러움도 있고 호랑이 기운이 느껴지는 시카 한번 받아보러 오시는 거 어떠세요? 저 진짜 너무너무 부드러워요. 은세 원장님 감사합니다. 슝!
자, 시카 소식 잘 들으셨나요? 이상 모발계의 혁명 아모스 시카를 소개해드린 아나운서 은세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빰빠밤 빠바바밤 빠바바밤 빰. 안녕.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야! 오! Yes! Nice, nice, nice! 오! Yes! 오! <laughs> 아, 너무 깜짝 놀랐네요. 네. 할 수 있다! 핫 이슈를 소개시켜드릴 아나운서 은세입니다. <laughs> 야, 너 보면서. 야! 오! Yes! Nice, nice, nice! 오!